당신의 인생의 여백을 채워주는 인생 여백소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당신이 말을 꺼내면 상대방이 대충 듣습니다. 당신이 부탁을 하면 미루거나 잊어버립니다. 당신이 의견을 내면 가볍게 넘어갑니다. 처음엔 그러려니 했습니다. 상대가 바쁘거나 내 말이 중요하지 않아서 그런 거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닫습니다. 똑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귀 기울입니다. 어떤 사람이 거절하면 사람들이 쉽게 물러납니다. 어떤 사람이 선을 그으면 아무도 함부로 넘지 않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목소리 크기, 나이, 지위? 아닙니다. 존중받는 사람들은 특별히 강하게 말하지 않아도, 특별히 큰 소리를 내지 않아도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드는 몇 가지 말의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이 왜 가볍게 취급받는지, 그리고 어떤 말의 태도가 상대를 공손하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펼쳐질 장면 속에서 당신은 아마 당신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당신이 무심코 반복해온 네 가지 말 습관을 짚어드립니다. 그리고 존중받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지키는 말의 원칙을 알려드립니다. 어떤 한 문장이 관계의 공기를 바꾸는지, 어떤 태도가 상대를 공손하게 만드는지 확인하실 겁니다. 당신이 원하던 존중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으로 표시해 주세요. 당신처럼 인간관계로 힘들어하는 분이 이 영상을 접할 수 있게 도움 주세요. 마지막으로 지금 떠오른 그 상황이나 사람에 대해 말로 정리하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그 한 줄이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것을 하면 안 될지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많은 설명을 하지 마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배경 이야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사례를 들겠습니다. 이명목 씨, 65. 회사에서 30년을 일했습니다. 정년까지 2년 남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팀장이 이명목 씨 자리로 왔습니다. 서류 하나를 들고서 물었습니다. 부장님, 이 보고서 왜 이렇게 작성하셨어요? 양식이 조금 달랐을 뿐입니다. 별것 아닌 질문이었습니다. 이명목 씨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그게요. 사실 지난주에 본부장님이 회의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앞으로는 좀 더 간결하게 쓰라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줄여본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쓰는 게 맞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긴 거 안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또 내용을 빼면. 팀장은 이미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를 떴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명목 씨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그 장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내가 너무 길게 말한 건가? 이명목 씨는 왜 그렇게 길게 설명했을까요? 30년간 회사에서 배운 게 정확하게 보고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받은 메시지는 달랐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 판단에 확신이 없구나. 직장에서든 집에서든 은행에서든 설명이 길어지는 순간 당신은 스스로를 설명해야 하는 위치에 놓습니다. 설명하는 사람은 판단하는 사람보다 한 단계 아래에 서게 됩니다. 당신은 그저 정확하고 싶었을 뿐인데 오해받고 싶지 않아서, 무시당하고 싶지 않아서 더 많이 설명하려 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설명이 많을수록 더 가볍게 취급받습니다. 사회에서 상대방은 당신의 배경 이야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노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많이 말하면 궁하고 적게 말하면 여유롭다. 이건 침묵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설명이 많아질수록 확신은 약해 보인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쌓아온 30년, 40년, 50년의 경험은 긴 설명 없이도 한 문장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진짜 확신은 짧습니다. 진짜 존중은 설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길게 설명할수록 상대방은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불안을 듣습니다. 이명목 씨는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좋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존중받는 건 아닙니다. 당신이 평생 쌓아온 성실함과 책임감은 긴 설명이 아니라 짧고 확실한 한 문장으로도 충분히 전달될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한 문장일 때 더 무게가 실립니다. 둘째, 즉시 동의하지 마세요. 생각 없이 좋은 생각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의견 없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사례를 들겠습니다. 최영호 씨, 68, 아파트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은 월례회의 날입니다. 안건은 다음 달 잔치 장소를 정하는 것. 회장이 먼저 말을 꺼냅니다. 이번엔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서 하는 게 어떨까요? 최영호 씨가 바로 고개를 끄덕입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그게 편하죠. 총무 한 명이 다른 의견을 냅니다. 아니, 커뮤니티 센터는 좁아요. 차라리 인근 식당 대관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최영호 씨가 또 즉시 맞장구 칩니다. 아, 그것도 좋네요. 식당이 확실히 넓죠. 다른 사람이 끼어듭니다. 식당은 비용이 많이 들어요. 예산 생각하면 센터가 맞아요. 최영호 씨가 또 고개를 끄덕입니다. 맞아요. 예산도 중요하죠.
회장이 최영호 씨를 쳐다봅니다. 최 총무님, 그래서 어디가 좋다고 보세요? 최영호 씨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아, 저는 다들 좋다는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회의는 결국 회장 의견대로 정해졌습니다. 최영호 씨 의견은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최영호 씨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회의에서 또 내 말은 안 듣더라고. 아내가 물었습니다. 당신이 뭐라고 했는데? 최영호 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최영호 씨는 왜 그렇게 즉시 동의했을까요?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싶어서입니다. 반대 의견으로 보이기 싫어서입니다. 고집 센 노인으로 찍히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받은 메시지는 이것이었습니다. 이 사람 의견은 안 물어봐도 되겠구나. 즉시 동의하는 순간 당신은 의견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따라가는 사람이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당신 스스로도 자신의 의견을 잃어버립니다. 나는 진짜 뭐가 좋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게 됩니다. 즉각적인 동의는 친절이 아닙니다. 자기 포기입니다. 하지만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자신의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 맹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남을 따르되 자기를 잃지 말라. 이건 고집을 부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동의하기 전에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즉시 좋아요 라고 말하는 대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잠깐 생각해 볼게요. 단 5초. 이 짧은 침묵이 당신을 생각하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생각하는 사람의 말에는 무게가 실립니다. 최영호 씨는 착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착하다고 해서 존중받는 건 아닙니다. 당신의 좋은 생각이에요가 진짜 좋아서 하는 말이 되려면 먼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짧은 침묵이 당신을 존중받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셋째, 불편한 상황을 웃음으로 넘기지 마세요. 웃으며 넘길수록 상대는 더 함부로 대합니다. 사례를 들겠습니다. 김정숙 씨, 68. 한 달에 한 번씩 학창 시절 친구들과 점심 약속을 잡습니다. 친구 한 명이 또 늦었습니다. 30분을 기다렸습니다. 친구가 헐레벌떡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미안해. 갑자기 손주가 아프다고 해서 병원 데려다 줬어. 김정숙 씨가 웃으며 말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손주가 우선이지 뭐. 친구가 자리에 앉으며 덧붙입니다. 너도 알잖아. 요즘 며느리들 바빠서 우리가 다 해줘야 해. 김정숙 씨가 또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러게 뭐, 바쁠 수도 있지. 한 달 뒤 같은 친구가 또 늦었습니다. 이번엔 40분. 아이고, 미안, 집에 일이 좀 있었어. 하지만 또 웃으며 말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세 번째, 약속 날. 친구는 한 시간을 늦었습니다. 이번엔 전화도 없었습니다. 사과도 없었습니다. 김정숙 씨는 그날 집에 돌아와서 혼자 생각했습니다. 내가 만만해 보이나? 김정숙 씨는 왜 웃으며 넘겼을까요? 친구 관계가 어색해질까 봐 두려워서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받은 메시지는 이것이었습니다. 이 사람한테는 좀 대충 해도 되겠구나. 웃으며 넘기는 순간 당신은 경계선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 경계선 없는 사람은 점점 더 함부로 취급받습니다. 당신이 웃으며 넘길 때마다 상대방의 무례함은 조금씩 커집니다. 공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얘가 아니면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말라. 이건 까다롭게 굴라는 뜻이 아닙니다. 불편한 건 불편하다고 말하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늦으면 연락 주면 좋겠어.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웃음 없이, 완곡함 없이, 그냥 사실만. 경계선이 있는 사람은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김정숙 씨는 좋은 사람입니다. 원만하고 관대하고 화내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불편한 걸 불편하다고 말하는 건 관계를 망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를 지키는 겁니다. 웃음 없이 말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존중받습니다. 넷째, 남의 잘못을 당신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모든 것을 떠안는 사람은 가볍게 취급됩니다. 사례를 들겠습니다. 장미선 씨, 71살, 손주 둘을 자주 봐줍니다. 오늘은 며느리가 급한 일이 생겨 손주를 맡겼습니다. 7살 된 손주, 준서. 저녁 6시쯤 며느리가 데리러 왔습니다. 준서야, 엄마 왔어. 가자. 준서가 고개를 흔듭니다. 싫어. 더 놀 거야. 며느리가 다시 말합니다. 준서야, 집에 가야지. 저녁 먹어야 해. 싫다니까. 준서가 소리를 지릅니다. 며느리 얼굴이 굳어집니다. 그 순간 장미선 씨가 급히 말합니다. 미안하다. 내가 오늘 너무 해달라는 대로 놀아줘서 그런가 봐. 며느리가 쳐다봅니다. 장미선 씨는 계속 말합니다. 내가 버릇을 잘못 들인 것 같구나. 요즘 자꾸 떼를 쓴다고 했는데 내가 너무 받아준 거야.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준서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다음 주 며느리가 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오늘도 준서 좀 봐주세요. 장미선 씨는 이번 주 동네 친구와 약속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데려와라. 며느리가 물었습니다. 혹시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아니다. 내가 손주 보는 게 당연하지. 장미선 씨는 친구에게 약속을 미뤘습니다. 그날 저녁 준서가 또 떼를 부렸습니다. 며느리는 고맙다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손주를 데리고 가고 미선 씨는 혼자 생각했습니다. 내가 할머니니까 당연한 건가? 장미선 씨는 왜 그렇게 책임을 떠안았을까요? 며느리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손주를 못 보게 될까봐 두려워서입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받은 메시지는 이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거절 안 하시는구나. 책임을 떠안는 순간 당신은 책임져야 하는 사람이 됩니다. 준서가 떼쓴 건 준서 문제입니다. 장미선 씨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장미선 씨가 먼저 내 잘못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준서의 버릇은 할머니 책임이 됩니다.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더 많이 떠안으려 합니다. 하지만 모든 걸 떠안을수록 더 가볍게 취급받습니다. 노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기 것을 지키는 사람은 잃지 않는다. 이건 이기적으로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경계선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내가 버릇을 잘못 들인 것 같구나. 이 말 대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피곤한가 봐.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장미선 씨는 좋은 할머니입니다. 손주를 사랑하고 며느리를 배려하는 따뜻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존중받는 건 아닙니다. 당신이 모든 걸 떠안을 필요는 없습니다. 남의 잘못까지 당신 탓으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내 책임이 아니다. 이 한 문장을 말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존중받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를 봤습니다. 긴 설명, 즉각적인 동의, 웃음으로 덮기, 책임, 떠안기. 이 네 가지가 당신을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존중받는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특별히 강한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을 하는 순간 관계의 공기가 바뀝니다. 첫 번째, 이제부터는 명확히 선을 그으세요. 그건 내가 판단할 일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존중받습니다. 사례를 들겠습니다. 박순희 씨, 69. 동네 친구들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납니다. 오늘도 동네 카페에서 만났는데 친구 하나가 박순희 씨에게 물었습니다. 순희야, 너희 딸 직장 그만둔다며?
아이 키우겠다고? 박순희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친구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그럼 안 되지. 요즘 세상에 직장 그만두면 어떡해. 네가 말려야지. 다른 친구도 거들었습니다. 맞아. 애는 어린이집 보내면 되잖아. 순희 네가 딸한테 잘 얘기해봐. 하지만 박순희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우리 딸 일이야. 나는 모르겠어. 친구들이 잠깐 멈칫했습니다. 그래도 엄마가 조언은 해줘야지. 박순희 씨가 다시 말했습니다. 딸이 물어보면 내 생각은 말해줄 수 있어. 근데 결정은 딸이 하는 거야. 분위기가 잠깐 어색해졌습니다. 하지만 곧 화제가 바뀌었습니다. 1980년대 심리학자 로버트 치알디니는 경계 설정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부탁을 받았을 때 세 가지 유형의 대답을 비교했습니다. 유형 1. 모호한 답변. 글쎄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유형 2. 즉각적 거절. 안 됩니다. 유형 3. 명확한 경계. 그건 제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실험 참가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누구를 가장 존중하게 됩니까? 70% 이상이 유형 3을 선택했습니다. 이유를 물었습니다. 이 사람은 함부로 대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박순희 씨는 자기 영역을 명확히 했습니다. 그건 우리 딸 일이야. 이 한 문장이 관계의 공기를 바꿨습니다. 박순희 씨가 선을 그었습니다. 딸 인생은 딸이 결정한다. 그 순간 친구들도 깨달았습니다. 아, 이건 순희가 관여할 일이 아니구나. 선을 긋는 순간 당신은 자기 영역을 지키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 영역을 지키는 사람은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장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각자 자기 자리에 있으면 평안하다. 이건 냉정하게 굴라는 뜻이 아닙니다. 경계를 지키면 관계가 편해진다는 뜻입니다. 박순희 씨가 딸 직장 일에 끼어들었다면 딸이 결정한 일이 잘못됐을 때 내가 말렸어야 했는데 라고 자책했을 겁니다. 그건 내가 판단할 일이 아니야. 이 문장이 차갑게 들리나요? 아닙니다. 이건 가장 따뜻한 존중입니다. 선을 긋는다는 건 관계를 끊는 게 아니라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겁니다. 당신이 모든 일에 끼어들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모든 결정을 도와줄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불편함을 말하세요. 상대의 무례함을 감정 없이 사실로 지적하는 사람은 존중받습니다. 사례를 들겠습니다. 김태식 씨, 68, 5년째 등산 동호회 회원입니다. 오늘은 원래 산행날 회원 10명이 함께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중간 쉼터에서 쉬는데 신규 회원 한 명이 김태식 씨를 보며 말했습니다. 김 선배님, 오늘 좀 느리시네요. 나이가 나이니까 힘드시죠? 웃으며 말했지만 어딘가 비아냥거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김태식 씨는 그 회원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그 말은 불편하네요. 표정 없이 담담하게. 신규 회원이 당황했습니다. 아, 그냥 농담이었는데요. 김태식 씨가 다시 말했습니다. 나이 이야기를 농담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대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경계 설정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세 가지 반응을 비교했습니다. 반응 1. 웃으며 넘기기. 괜찮아요. 하하. 반응 2. 화내기. 뭐라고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 반응 3. 담담하게 지적하기. 그 말은 불편합니다. 실험 참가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말을 할 가능성이 높은 순서는? 결과 반응 1 85% 계속 무례하게 대함. 반응 2 60% 몰래 뒤에서 무례함. 반응 3 15% 조심스럽게 대함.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웃으며 넘기는 사람은 괜찮은 줄 알았어요. 화내는 사람은 감정적이라고 생각했어요. 담담하게 지적하는 사람은 함부로 대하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감정 없는 지적이 가장 강력한 경계선입니다. 화를 내면 상대방은 저 사람 예민하네 라고 생각합니다. 웃으며 넘기면 상대방은 저 사람은 괜찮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담담하게 지적하면 상대방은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깨닫습니다. 참을수록 사람들은 더 함부로 대합니다. 불편한 건 불편하다고 말해야 합니다. 맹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정당한 것을 지키되 화내지 말라. 이건 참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감정 없이 지적하라는 뜻입니다. 그 말은 불편하네요. 이 문장들이 차갑게 들리나요? 아닙니다. 이게 자기 존중입니다. 당신이 불편한 걸 불편하다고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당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웃으며 넘기는 건 배려가 아닙니다. 자기 포기입니다. 화를 내는 건 강함이 아닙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겁니다. 불편한 걸 불편하다고 말하는 건 관계를 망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을 자주 하세요. 당신이 쌓아온 세월이 있습니다. 당신이 겪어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 세월과 경험은 긴 설명 없이도 한 문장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답은 당신이 압니다. 그리고 그 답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이 오늘 하는 한마디가 내일의 당신을 만듭니다. 당신이 오늘 긋는 선이 앞으로의 관계를 만듭니다. 존중받는 삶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다음 문장에 있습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지혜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을 꾸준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요즘 이런 말 때문에 고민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요? 오늘 영상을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의 소중한 주제가 됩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대화가 따뜻하길 바랍니다. 당신의 인생의 여백을 채워주는 인생 여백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